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 장 일 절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뭐 날씨가 엄청 춥죠. 예, 승건이 승민이도 춥고 다들 추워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저희 저희 가족들도 독감 주사를 다 맞았는데 너무 추우니까 별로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같이 또 감기 증상을 앓고 <clears throat> 또 맹, 맹추위로 인해서 좀 어려운 또 한 주일을 보내곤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추운 계절이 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상황과 여건이 허락되면 좀 따뜻한 나라에 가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곤 하죠. 예, 하다못해 제주도라도. 근데 제주도도 눈이 많이 왔더라고요. 예, 따뜻한 곳에서 좀 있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어, 이 여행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첫 번째로 갔던 그, 그 외국이 어디였냐면 캄보디아란 나라예요. 캄보디아란 나라는 그 동, 동쪽, 동남쪽, 아시아에 있는 동남쪽에 있어서 동남아 지역은 대부분 따뜻하죠. 네, 따뜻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 나라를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맛있는 과일들이 생각났어요. 열대 과일들이 엄청 많아서 그 맛있는 과일들과 함께, 그리고 밤하늘에 정말 쏟아질 듯이 많이 떠있던 별들. 왜냐하면 그 빛 공해라고 하잖아요. 그 밤에 이렇게 불을 켜놓는 게 별로 없으니까 캄캄한 밤이 되면 정말 별이 엄청 많았던 게 기억이 나요. 저는 그 나라에 왜 갔냐면은 예수님을 모르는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해 주려고 갔었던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laughs> 저희 성도님들과 함께 꼭 같이 가보고 싶은 곳이 바로 어, 그 나라였어요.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 이제 성탄절의 주인공, 성탄절의 주인공이 혹시 누군지 아는 사람 있어요? 오, 예수님 맞아요. 승건이 승민이도 알고 있죠? 예, 성탄절의 주인은 예, 저랑 비슷한 색깔의 옷을 입은 산타클로스가 <laughs> 아닙니다. 예, 그분은 아니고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공이세요. 그래서 이 성탄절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이 있으니 바로 이분들이에요. 앞에 그림에 나오죠. 자, 이분들을 성경에서는 동방에서 온 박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동방에서 왔냐고 하냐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동쪽, 예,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저 멀리 동쪽에서 왔기 때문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다라고 얘기해요. 지금 우리도 승건이 승민이나 뭐 로운이 로이도 알다시피, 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박사라는 단어가 붙으면 공부를 많이 했다, 우리 이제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동방에, 동방에서 온 박사들에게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름의 뜻에는. 첫 번째는 긍정적인 의미, 두 번째는 좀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요. 긍정적인 의미는 뭐냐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긍정적인 의미는 이 사람들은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 어, 그리고 지혜가 있는 사람, 현명한 사람, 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하늘의 별자리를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부정적인 의미로는 뭐가 있냐면 점수를 치는 사람, 그리고 마술을 행하는 사람, 그런 두 가지 긍정과 부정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어, <laughs> 매직이랑 magician 맞아요. 원래 동방 박사의 원어 의미가 마귀, 예, 마귀, 마귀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매직이란 말이 나온 거예요. 예, 거기에서 매직이란 말이 나왔어요. 어제 밤에 잘 때 잠깐 얘기해줘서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너무 놀라지 마세요. <laughs> 예, magician. 그래서 magician 마술사가 나왔죠. 맞아요. 어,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그러면은 그 동방 박사들이 살았던 동방이란 지역이 어디일까를 연구했을 때 대부분은 바벨론의 옛 땅이었던 메소포타미아 지역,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이라크, 이라크 아니면 좀 더 나아가서는 이란 지역까지 아마 그 동방 박사들이 살았던 지역일 것이다. 그들이 페르시아나 그런 문화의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요, 고대 시대에 굉장히 높은 계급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동방 박사들은. 그리고 왕에게 조언을 하고, 왕이 어떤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조언을 하고, 그리고 왕에게 앞날을 결정할 수 있는 힌트를 주던 사람들이 동방의 박사였어요. 그리고 이방 뭐 바벨론이나 페르시아에서 제사를 지낼 때 그 제사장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아마 동방의 박사들일 것이었, 박사들일 것이다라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그 교회까지 올 때 뭐 어디를 여러분 또 여행을 갈 때 어, 승건이 승민이한테 질문할게요. 어디 처음 가는 곳을 캠핑 같은 거 갈 때 차를 타면 아빠나 엄마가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차 타고 뭐를 해요? 어떤 목적지로 가야 될 때 아빠 엄마가 뭘 할 것 같아요? 핸드폰이나 오 맞아요. 핸드폰이나 <laughs> 핸드폰이나 내비게이션, 자동차에 붙어있는 내비게이션. 그래서 티맵을 키던지 내비게이션으로 꾹꾹꾹 목적지를 누르죠. 그러면 목적지에서 띠링띠링 하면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러면서 부릉 따라가요. 잘못된 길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베베 망했습니다. 우리는 여행 못 갑니다. 그래요? 아니죠. 다시 경로를 탐색합니다. 그래서 길을 알려줘요. 지금은 그렇게 내비게이션도 잘 돼 있고 어, 전자기기가 잘 돼 있어서 내가 어디 가고 싶으면 목적지만 입력하면 다 찾아주는데, 옛날에 핸드폰도 없고 전자기기도 없을 때는 여러분 어떻게 길을 찾았을까요? 어떻게 항해를 했을까요? 어떻게 여, 여행을 했을까요? 맞아요. 별자리를 보고 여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 별자리를 잘 아는 것이 그 나라가 얼마나 강한 나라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별자리를 연구하고 천문학을 잘 아는 나라가 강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어떤 나라들이 천문학을 많이 연구했냐? 바벨론, 인도, 이집트, 그리스, 로마. 여러분 들어도 다 세계 역사 같은 거 보면 아, 그 나라들은 과거에 대단한 나라였지라는 게 이해가 되시죠? 그런 대단한 나라들이 이렇게 천문학을 많이 연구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동방박사에 대한 그 성경 이제 성탄절이나 이럴 때마다 동방박사를 생각할 때마다 왜 동방박사는 과연 세 명이 예수님께 나왔을까? 막 그런 질문들을 하거든요. 어떤 사람은 한 명만 왔을 것이다. 예물을 그냥 세 개 갖고 온 거다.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저는 동방박사가 단순히 세 명만 왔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오늘 삼 절, 어, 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니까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 성이 소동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굉장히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왕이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올 때 자기 혼자 오지 않죠. 주변에 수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우리로 치면 요새로 치면 보디가드 이런 거 봤어요? 어떤 중요한 사람들이 갈 때 옆에서 가까이 오지 마세요! 말하면서 연예인들이 막 입국할 때도 가까이 오지 마세요! 막 하면서 막 보호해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동방박사도 예루살렘 성으로 올 때 많은 수행원들을 데리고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온 성이 떠들썩한 거예요. 아니 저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저렇게 오는 거지? 저 사람들 누구지? 이러면서 사람들이 왜 왔을까? 궁금해 했던 거죠. 오늘 동방박사들은 왜 예루살렘으로 왔냐면 자신의 조상들로부터 특별한 가르침을 받았거든요. 위에 선배 magician들, 선배 마귀들로부터 어, 너희들 장래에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는 가르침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예언이 성취될 것을 기대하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왔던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왔는데 그 도착해서 거기에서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자신들이 준비한 선물을 예수님께 드려서 여기 나온 것처럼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동방 박사들의 여행의 목적은 뭐였냐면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 왕을 만나 경배하는 게 자기들의 목적이었어요. 그리고 긴 여행의 목적을 예수님을 만나면서 결국 이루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행, 특별히 우리 삶을, 인생을 여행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이 여행 가운데 동방 박사들이 보여준 진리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배워야 하는지 몇 가지 나누려고 해요. 첫 번째, 우리가 인생의 여행 속에서 우리 성도가 배워야 되는 건 뭐냐면 성경의 약속을 신뢰하는 법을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거죠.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일 절 말씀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아멘.
이스라엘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을 만나려고 동방에서 박사들이 왔는데요. 이 사람들이 만약에 페르시아라는 나라 출신이었으면 여러분, 페르시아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냐면요, 천 킬로미터예요. 천 킬로미터. 엄청난 거리예요. 자동차로 가도 엄청 오래 가야 되는 거리를 이 사람들이 이렇게 뭐 나귀나 이렇게 뭐 낙타나 이런 것을 타고 걸어서 왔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어떻게 별 하나만 보고 천 킬로미터로 올 수 있을까? 그렇죠? 아니, 어떻게 겨우 별 하나 봤다고 천 킬로미터를 올 수 있을까? 제 안에 그런 질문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이제 연관된 설교를 듣다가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여행을 할 수 있었는지 힌트를 얻게 됐어요. 뭐냐면 이 동방 페르시아 출신의 동방 박사들과 연결되는 성경의 인물이 있는데 그 사람은 누구냐면 다시예요. 다시. 다니엘. 예. 다니엘이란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이 앗수르와 바벨론이란 나라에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나라가 유대가 멸망하고 그 중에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다니엘은 이제 바벨론에서 생활하면서 바벨론이 망하고 그 다음에 일어선 페르시아라는 커다란 제국이 세워지는데도 그때도 여전히 그 나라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 나라의 어른, 그 나라의 어른이었어요. 특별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왕이 밤에 꿈을 꾸었어요. 아주 무서운 꿈이었어요. 그런데 왕궁에 있는 박사들, 왕궁에 있는 마귀들한테 물어봤어요. 내가 이런 꿈을, 어, 내가 꿈을 꿨는데 어, 내용은 말해주지 않을 테니까 어떤 꿈인지 너희들이 다 말하고 그 꿈 해몽까지 해봐. 근데 그 왕궁에 있던 마귀들이 대답해줬을까요? 전혀 대답을 못했어요. 그래서 <laughs> 느부갓네살 왕이 너무 화가 나서 너희들 다 사기꾼이구나 하고 막 죽여버렸어요. 그런데 그때 다니엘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저에게 그 꿈의 내용을 알려주셨습니다. 왕이시여 진정하시고 제 말을 들어보세요 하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에 대해서 다 설명해줬어요. 왕이 깜짝 놀랐어요. 네 말이 정답이다. 그러면서 다니엘을 어떻게 세웠냐면 바벨론 온 지역을 다스리는 모든 박사들의 우두머리, 최고 박사로 다니엘을 세웠어요. 다니엘은 바벨론 온 땅의 최고 똑똑한 박사가 된 거예요. 자, 그게 다니엘 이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리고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라는 제국이 세워질 때도 여전히 다니엘은 그 나라에서 인정받는 최고의 박사였어요. 예. 박사들은요, 나머지 박사들, 그러니까 다니엘이 아닌 나머지 박사들은 아니 다니엘은 왜 이렇게 지혜가 많은 거야? 왜 이렇게 똑똑한 거야? 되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다니엘에게 여쭤봤어요. 다니엘 최고 박사님, <laughs> 이 로이가 치면 에그 박사님, 다니엘 <laughs> 최고 박사님, 어떻게 하면 그렇게 당신의 지혜를 저희도 알 수가 있습니까? 그때 다니엘이 말해줬겠죠. 뭐라고 했을까요? 성경 말씀에 모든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해 모든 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박사들이 그때부터 성경을 연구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성경을 연구하는 거예요. 성경을 연구하는 거예요. 성경을 깊이 연구하는 가운데 어떤 사상, 어떠한 성경의 핵심 메시지를 발견했냐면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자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라는 그 메시지를 붙잡게 된 거예요. 특별히 민수기, 다니엘 시대보다 훨씬 이전에 쓰였던 민수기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등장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이스라엘의 먼 미래를 바라보노라. 야곱에게서 한 별이 나오며 이스라엘에서 한 왕이 일어난다. 예. 그러니까 별을 연구하는 전문가였던 이 그 페르시아의 또는 바벨론의 이 박사들은 한 별이 나타난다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그 별이 나타나면 이스라엘을 구원할 왕이 나오는구나. 그걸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성경을 연구하는 가운데 진짜 그 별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 정말 메시아가 이제 태어나시나 보다. 성경의 약속이 정말 이루어지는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지체 없이 지체 없이 여행을 떠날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구 절 말씀 한번 보세요. 구 절 말씀 시작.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아멘. 이 별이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올 때까지 계속 떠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처음에 그 별이 나타났고 그래서 이 동방의 박사들이 즉시로 예루살렘으로 왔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는 분은 유대 땅의 핵심인 예루살렘 성에 당연히 왕자로 태어날 거야. 그러니까 왕의 자손으로 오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간 거예요. 중간에 별이 나타나서 계속 예루살렘을 향해 비춰주지 않은 거예요. 그냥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예루살렘으로 이들이 갔던 거죠. 그래서 왕궁에 들어가서 말했던 거예요. 이 절 말씀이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했던 거죠. 근데 왕궁에 있던 나머지 왕이나 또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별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알았어요? 전혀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소란했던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하면서, 그죠? 놀랬던 거죠. 그리고 박사들이 성 밖으로 나왔을 때 다시 별이 나타난 거예요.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왔을 때. 여러분 만약에 박사들이요 특별한 기적만 바라보고 왔다면 저 별이 나를 계속 인도해주면 나는 계속 갈 거야. 그러나 저 별이 나를 인도해주지 않으면 나는 가지 않을 거야. 이렇게 했으면요 절대 예수님께 가지 못했을 거예요. 중간에 포기했겠죠. 왜냐하면 별이 안 보이니까. 별이 나타났다 사라졌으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성경 말씀, 약속의 말씀을 의지했기 때문에 끝까지 예수님께 갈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기적만 생각하고 어떤 기적이 나타나기만을 바라면서 신앙생활하면요, 우리 끝까지 믿음 생활을 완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따라가는 것. 그게 성도가 배워야 할 여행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우리 성도가 여행 속에서 배워야 될 건 뭐냐면 인생의 여행의 목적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절 말씀을 끝에 보시면 동방 박사들이 온 이유가 뭐예요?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라고 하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 예루살렘 동쪽에서부터 수천 킬로미터를 정말 여행해서 찾아온 박사들의 목적은 뭐냐면 예수님, 그러니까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경배하는 게 그들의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고생을 스스로 자처해서 온 거죠. 근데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이 받는 어떤 대가가 있냐? 없어요. 오히려 이 사람들은 자기가 예수님께 드리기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죠. 어떤 걸 준비했어요? 황금, 유향, 몰약. 이것들을 준비했어요. 이건 어떤 의미냐면 변하지 않는 영원한 왕에게 드리는 선물의 의미를 담고, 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황금이 왜 비싸요? 지금도 여전히 왜 비싸요? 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헤롯 왕과 같은 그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꾸 우리 마음을 끌리게 하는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많은 것들이 있어요. 헤롯 왕의 권력, 우리가 끌리죠. 아, 나도 저런 힘을 가지고 싶어. 헤롯 왕의 힘이 아니더라도 그 옆에서, 헤롯 왕 옆에서 <laughs> 기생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 거기에 딱 붙어서 안락함을 누리고 싶은 거예요. 아, 왕궁 안에서 편안하고 따뜻하고 권력을 누리면서 그렇게 살고 싶은 유혹들이 많아요. 그런데 동방의 박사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서 왕으로 태어나신 분을 기다렸어요? 아니면 성 밖으로 나가서 왕이신 예수님을 찾았어요? 성 밖으로 나갔어요. 헤롯과 또 여러 종교 지도자들은 성 밖으로 안 나갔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 두 시간 거리예요. 그럼 얼마든지 나가서 찾아볼 수 있었던 거거든요. 나가보지 않았어요. 동방 박사들한테 니들이 찾아와라. 그러면 내가 갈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신들은 찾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박사들은 안락한 성을 떠나서 예루살렘 성 밖에 계시는 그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찾아가요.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게 우리 삶의 목적인 것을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안락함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라는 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성경의 약속을 기억하며 여행을 떠났던 동방 박사들은요, 별이 보이지 않아도 여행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 기적적인 별이 어 뭐야 왜냐하면 말씀을 믿고 따라왔기 때문에. 별 때문에 움직인 게 아니라 말씀을 믿고 따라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드디어 두 시간 거리, 예루살렘 성에서 두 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여행의 목적지에 도착했죠. 오늘 말씀을 정리할 건데, 동방에서부터 수천 킬로미터 여행해온 박사들은 단순히 별이라는 기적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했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는 그 위에 저 엄청 윗대에 있던 다니엘 <laughs> 선배님의 말씀을 듣고 그때부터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천문학도 연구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내용을 붙잡았었던 거죠. 그리고 정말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가, 별이 딱 떠오르면서 어 이거 진짠가 보다 하면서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보기 위해서 믿음의 여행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저와 소금제작소 성도님들의 인생, 인생의 여행 속에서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꼭 만나길 원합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어떤 특별한 기적보다 성경 말씀에 약속된, 약속된 말씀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 소금제작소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자기 삶을 드렸잖아요. 동방박사들은 자기의 삶과 시간을 드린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삶의 이유와 목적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서 기뻐했어요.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이루어졌구나, 이게 진짜구나, 그것으로 인해서 동방박사들은 기뻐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삶의 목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분이 보여주신 사랑을 우리가 주변 가운데 나누고 또 알려주는 그런 기쁜 또 귀한 성탄을 다 보내기를 소망합니다.